요즘 대세 구매 전 필수 영상 엘지 4도어 냉장고. 이번에 살펴볼 제품은 LG전자의 오브제 디오스 상냉장 한행동 프리스탠딩 얼음정수기 냉장고입니다. 2024년 1월에 출시된 이 제품은 875리터의 용량과 914 x 1792 x 918 mm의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에너지 효율은 3등급으로 방문 설치까지 가능하며 중국에서 제조되었습니다. 냉장고 내부는 넉넉한 수납 공간과 얼음 정수기가 있어 생활을 편리하게 해줍니다. 디자인과 성능 모두 탁월하며 사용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해주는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이 제품은 LG전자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4도어 냉장고 M874AAA031 글라스 방문 설치입니다. 이 냉장고는 875리터의 용량을 자랑하며 사이즈는 914 x 918 x 1860mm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에너지 효율은 1등급으로 저전력으로 운영됩니다. 또한 방문 설치 지원 방식으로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한국에서 제조되었으며 고효율 가전제품으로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쿠팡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 참고해보세요. 이 LG전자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4도어 냉장고는 색상 선택이 가능하며 방문 설치까지 지원됩니다. 총 용량은 870리터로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에너지 효율은 2등급으로 경제적입니다. 이 제품은 LG전자에서 제조되었으며 중국에서 생산되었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디자인과 성능 모두 뛰어나다는 평이 많습니다. 소음도 거의 없어 편안한 사용이 가능하며 수납 공간도 넉넉하여 식재료 보관에 탁월합니다. 전반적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효율적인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